SHIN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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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ver gonna let you down.
와, 어떻게 정확히 알아 이거를.
This song is the Lucifer. <laughs> 이 곡은 루시퍼다. 이게 사실 이게 이게 사실
까라끼리 까라끼리
우리 이러면 집에 못 가 오늘.
까라끼리 까라끼리.
셜록에 대해서 지금 쭉 얘기를 해봤는데 어쨌든 이 셜록이 우리 멤버분들이 꼽으셨던 컴눈명 중에 노래 중 한 곡이었고요. 예, 이유가 어떻게 셜록을?
저는 셜록이 그냥 아직도 그 뽕에 취해 있는 느낌. 기준점이 되는 약간 저한테 있어서.
아, 셜록이 이 퍼포먼스 기준점이 돼서. 아.
그래서 제가 뷰가 아쉬웠던 게 아, 셜록 같은 거 해야 되는데 이게 그 거기에 헤어나지 못했어요 아직도.
아, 어. 아, 그러니까 끝나고 나서 아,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네, 사실 이번에 저희가 Don't Call Me로 활동했었잖아요. 그때도 아 약간 셜록의 느낌이 있다.
어.
약간 이렇게 되는 게 있어요.
시키 씨는 또 어떤 셜록에 대한?
셜록을 지금 Don't Call Me 활동하듯이 했으면 내가 여한이 없었을 거야. 앨범 하나를 한 달, 한 달 치고 빠진다는 건 굉장히 오만한 활동이었어요.
오만하기까지.
정확해요. 오만 방자했어요.
그러고 일본 투어하러 가느라 그때.
아 맞아. 이때 또
어쩔 수 없었어.
그래서 같이 컴백하면 친해질 수밖에 없는 그림이었거든요. 길게 활동하니까.
어 맞죠 맞죠.
그 하이라이트나 뭐 이렇게 투피엠이다 만나면 너 내일 그거 하냐? 이래.
야, 너네 내일 와? 어, 어, 어 가죠. 응.
매주 보면서 고민 상담하고 음악, 음악 방송 복도에서
옆 대기실 가가지고 같이 막 게임하고 놀고
부루마블 같은 거 하고 이랬다고.
어머, 부루마블, 모델마블. 야, 이게 우리네 진짜 사회였는데.
그런 재미가 있었는데 요즘은 그런 건 좀 없더라고요.
우리는 또 거기 없었는데 왜 그리워하는지 모르겠네요.
그러네요.
저는 약간 같이 있었던 느낌이어가지고.
아, 그때 홀에서 우리 진짜 춤추던 거 재밌었는데.
뭘 그리워하는 거예요?
그랬지, 그랬지. Just gonna be with you, baby. 두 번째 우리 멤버분들이 꼽은 노래가 있는데요. 바로 아이고, <laughs> 아이고 바가지 바가지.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 곡이 일 위를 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못했어요.
맞아요.
못했어요. 네, 못했어요.
월간 차트에서 십삼 위에 머물렀습니다. 저것도 대단한 성적이긴 한데
데뷔하자마자 십삼 위면 사실 과분한 건데.
너무 대단한 건데 솔직히 저희 입장에서는 왜 이게 일 위를 못했는지 약간 의아함이 있었거든요. 보면요, 이때 원더걸스 So Hot이 나왔을 때고요.
맞아요.
나만 바라봐. 아, 화분 화분 알렉스 알렉스.
그대 작은 창가에
우결 우결.
우결!
태족식은 못 이겼네. 태족식은 못 이겼네. 어쨌든 간에 이 노래들이 나왔을 때 이 동시대에 나와서 아쉽게도 일 위를 못했다.
음, 못했어요.
이 곡이 왜 이제 노래가 아까우냐. 이 러, 누난 너무 예뻐와 정말 소름 돋게 지금 십사 년 차 우리 샤이니 분들의 노래가 연결이 됩니다.
아, Marry You 서사.
아, 서사, 서사.
아직도 너무 예뻐 볼 때마다 숨이 멎지.
아, 이거 또 연결이 돼요. 아,
아직도 내 삶의 everything my love.
이렇게 로맨틱한 서사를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많고요. 또
저거 춤도 누난, 누난 너무 예뻐 춤이잖아.
그니까 누난 너무 예뻐 춤까지 넣고 누난 너무 예뻐, 누난 너무 예뻐, Lovesick, Marry You까지.
그 다음? 그 다음이 궁금해져요, 저는 진짜.
뭐지 뭐지? 이혼하나?
아니 아니 청혼을 했는데 안 받아줬을 수도 있고.
아니면 아이들 이야기가 되는 건 또 아닐지.
자, 육아송까지 나올 수 있겠네요.
육아송
넌 내 애기야 이런 거.
아, 애기야.
진짜 오랜만에 들어본다.
활동식 겹쳤거든요.
아, 그래요?
투명 가방 매실 때.
그 노래가 또 중독성 갑으로.
그것도 약간 숨듣명이야.
그럼요. 그럼 숨두명이 확실하죠.
이 프로그램의 이 코너가 의미가 있긴 한 거예요. 우리 계속 세고 있는.
편집 잘해주시겠지.
워, 워.
어, 어.
아, 마지막은 제가 아까워서 가져온 게 있는데요. 예.
뭐요?
Every everybody 잠든 이 밤을 깨워. 나는 나는 진짜 Everybody 보면은 입 벌리고 보느라고 침을 항상 흘렸어. 아, 어, 일어나 일어나. <laughs> 일어나는 게 장난 아니게 빨리 일어나요.
전투적이다, 전투적이야.
그리고 태민 씨를 쫙 올려가지고 와, 야, 이 중간에 또 갑자기 열렬해.
이태민 샤이니.
<laughs> 방금 표정 봤어요? 아, 거의 뭐, 예, 믹서기 진동처럼. 아, <laughs> 아니, 탈골될 것처럼. 내가 서인영 씨 이후로 저렇게 터시는 분 처음 보잖아요.
예, 예, 예.
우와.
저기 프롬프터에 Everybody가 나올 때 멤버들 파이팅, Everybody가 나올 때 멤버들 파이팅.
와, 저거, 우와.
조금만 참자, 조금만 이런 느낌으로 다들 한마음 한뜻으로 이 스태프분들이.
갈 때쯤엔 갑상선에서 피맛이 나요.
마지막에 딱 누워서.
그 뿌듯한 그 느낌.
저 인트로가 딱 나오기 시작하면 이미 저도 가슴이 뛰어요.
셜록은 어, 미디어로 볼 때가 가장 매력이 잘 드러나는 노래라면 Everybody는 현장감.
현장에서. 현장에서. 아, 또 포인트가 보자면요. 중간에 연료를 넣어주시죠, 민호 씨가.
병정춤.
아, 제가
예, 그러면은 방금 보셨겠지만 거의 뭐 탈골이 탈골이 될 듯이 일어나서 가요.
이 컨셉이 있는 거예요. 키 같은 경우에는 이 인형에 그 우디 이렇게 하면은 그거를 이렇게 당기는 거고,
아,
그래서 내가 움직이기 시작하는 거지.
태엽을 이렇게 감아서 태민이한테는 제가 이 제세동기 있잖아요. 그 뚜두두두두두 빵 하는 거고, 온유 형한테 마지막 리모컨으로 뿅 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게 춤의 컨셉이 뭐냐면 로봇의 인간화거든요. 그 과정을 보여주는 거예요.
섹시 러브잖아. 잠깐만, 티아라랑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
어, 어, 맞아. 어, 그러니까 로봇들의 춤이야 이거죠.
근데 그런 게 좀 컨셉이어서 한 명씩 그 중간에 그런 게 있는 거고.
그리고 가장 또 포인트, 댄스 브레이크를 사실 안 보고 넘어갈 수 없는데 이거. 와, 진짜 저 전투력 어쩔 거예요.
너무 빨라서 안 보이는 거야.
근데 내가 맨날 그랬거든? 형, 너무 빠르고 너무 힘있게 돌리니까 오히려 안 보여.
어.
맞아, 맞아.
너무 빠르니까 안 보이잖아.
심지어 그 다음 거 보여주시면 상황콘에서 하고 나서 손이 빨개졌더라고요.
피가 쏠리지.
아니 그래서 전 어떻게 저 멀리서도 고무장갑 낀 것처럼.
야, 이거 거의 진짜 고무장갑 꼈는데.
파파라치 아니야, 파파라치?
파파파파라치 파파라치.
아니, 아니 그 파파라치 말고.
뭐야, 뭐.
울랄랄라 랄랄랄라
랄랄랄라
울랄랄라 오 오.
울랄랄라 워 워.
뭔데 이거?
아니 모르겠어 뭔지.
뭔데?
나도 이건 몰라.
어떻게 이걸 몰라요?
이거 어떻게 몰라? Life is so party, crazy, got a sweet love.
Get it sweet room.
Life is a party, got a sweet room.
Got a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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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om boom boom.
It's not that 안았다가 boom boom boom.
하!
<laughs>
いつだってあなたが boom boom boom.
니나 가렐다 데 이웨 마마마마마.
대와 마마마마.
<laughs>
잠깐만 타임, 잠깐만 타임. 이 둘이 단독 코너 만들어.
Funky Daily Crazy Night.
아, 너무 좋지?
너무 좋지?
자, 두 분 일로 들어오세요. 자, 일로, 일로 따로 단독 코너 만들어.
아리아나?
그래.
Oh yeah. 누나의 꿈 들으면 환장하겠는데?
현영 씨
누나 누나의.
누나 누나 누나의
잠깐만, 이건 연애혁명 춤 아니에요?
우
우 Love Revolution.
야야야야야야야! 추가 프리. 추가 프리. 딴따다다다단따단따단따다다다단. 여러분들이랑
아니 그 노래는 아는데 어떻게 안무랑 뭐 다 알고 있냐 이거지. 그 노래를 왜 몰라?
한두 번 본 게 아니니까 그러지.
한두 번 본 게 아니니까.
나도 소녀시대 누나들 좋아하지. 근데 안무까진 기억 못해.
근데 화는 왜 내는 거야?
화낸 거 아니야. 그냥 얘기한 거야.
화나 보여.
우리는 우리 얘기 말고 남 얘기할 때 나를 불러줘요, 그냥.
아. <laughs> 자, 언제든지 저희가 부르면 오셔야 됩니다.
저를 컴눈명의 아이콘으로 써주세요.
오! 오케이.
저는 컴눈명과 숨듣명에 아주 어울리는 사람이에요.
아.
나는 속속들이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역시 역시.
아니다, 한번 하고 짚고 넘어가자. 하고 짚고 넘어가자. 하루가 멀다고.
샤이니 Make You Dance예요.
SHINee make you dance for me.
어쨌든 간에 저쨌든 간에 지금 시간이 이렇게.
이거 오늘 안에 안 끝나요.
자, 자 다음 거 빨리 넘어갑시다. 아틀란티스라는 이제 신곡인데 저희가 지금 컴눈명으로 의견이 분분한 View와 굉장히 비슷한 느낌이다라는 의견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맞아요. 예.
이게 약간 View 때랑 비슷하다. View 때랑 비슷하다 이런 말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와, 진짜 비슷하다.
예.
청량감 있다 약간 이런 느낌이.
네, 의도하신 거예요 이거?
아니요, 아니요. 의도한 거 아니에요. 샤이니스러움의 정점은 항상 같은 곳에 도달하게 되어 있어요.
아,
스텝진이 분명 다름에도 불구하고 이게 비슷한 분위기나 뉘앙스가 난다는 거는 모두가 동의하는 샤이니스러움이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센 걸 하든 밝은 걸 하든 비슷한 데 도달하게 돼 있죠, 항상.
Never gonna let you down입니다. 실망시키지 않죠?
아니 그냥 뮤직비디오 보여주면 안 돼요? 가편집?
와, 내가 볼 때는 진짜로 타이틀곡 고를 때 재재님한테 약간 검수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어, 어 그래, 내가 내가 눈 감고 블라인드 테스트 해드릴게요.
난 진짜.
아버지군요. 아, 어머니군요.
아버지와 어머니의 그 영향으로.
어, 한번 그러면 아틀란티스. 아, 어머 어머, 야 색감 색감이 비슷하네요. 어, punchline 좀 봐.
우리 좋아하는 스타일 나온다.
아, <laughs>
저런 거 알아, 나와, 나와줘야지.
아 이런 거 하나 있어야 좋아를 한번 한번 여기 귀 막아줘야 돼.
질러줘야 돼요.
아, 재디치로서 이거는 내가 재디치로서 이런 우리 예술가들에게 이렇게 아낌없는 격려와 박수를 안 보낼 수가 없어요. 야,
여기 근데 문명특급 제작진분들 정말 한마음 한뜻이라고 느낀 게 카메라 찍고 계신 분들도 찍다가 이걸 끝까지 보시네요.
예, 그럼요. 저희는 뭐 그런 거 상관도 안 해요. 예.
상관도 알았네.
다들 하고 싶은 대로 해요. 예.
너무 좋아.
요번에 또 애들이 딱 들어갔어.
저 아버지 이름 있잖아요. 와라!
어쩐지 아버지가 너라고 한 거죠.
아버지가 만드신 거예요, 저 부분을. 네.
역시 뭔가 심심하셨던 거야. 아, 케이팝 믿었습니다, 저는.
<laughs>
<laughs> 퍼포먼스도 사실 저희가 기대하는 바가 있어요. 지금 Don't Call Me 때 엔딩 포즈를
화장품 씨에프도 아니고 계속 이렇게 예쁘게 있는 게 사실 너무 민망한 거야.
이, 이 전까지는 사실 모든 분들이 다 멋있는 표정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셨는데
근데 난 도저히 못 하겠는 거야, 그거를. 근데 난 도저히 못 하겠는 거야, 그거를.
요 뒤에는 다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다들 공감한 거지. 이걸 하시던 분들이 다.
요번에도 뭐 기획하고 있는 거 있으신지.
지금 엄청난 부담감을 갖고 있거든요.
에이, 나 뭐 해야 돼 이제 진짜?
눈알묘기 아니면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지금.
하, 약간 다른 거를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은데.
SHINee, SHINee, never gonna let you down. 컴눈명을 투표를 해보는 시간인데요. 저희가 이 컴눈명에 대한 기획을 시민분들께 좀 여쭤봤는데 처음으로 나온 곡이 샤이니 View였어요. 기획자분을 직접 만나뵀는데 이분도 추천 일 순위로 View를 해달라고.
어.
가장 많은 추천을 얻고 온 곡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사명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설득을 시-, 좀 하자면요. 멜론에서 저희가 공식적으로 저걸 받아봤는데 꾸준히 많이 듣고 있대요.
어, 그러네.
진짜?
예, 구백만, 뭐 사백만, 사백만, 사백만.
이십 년도에는 저렇게 역주행을 했네.
예, 역주행까지. 그러니까
그 구해좀즈가 이천이십 년부터 하지 않았나?
아, 많은 분들이 계속 들으시는 거예요.
홈즈 효과인가?
그래서 저희가 우리, 어, 투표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한 곡씩 써서 주시면 되고요.
우와.
뭐 스티커를 붙여놨어, 모나미에. 모나미에 왜 이런 짓을 하는 거야?
아, 원래 붙은 게 아니야?
다들 모른 척하세요. 모른 척하세요.
이거, 이거 제사 지낼 때 그거 종이에다가 한자로 적는 그 펜 아니야 이거?
조, 조용히 하세요.
<laughs>
제, 재디치의, 재디치의 고급스러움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뭘 적는 거죠?
지금 저희가 말한 View와 우리 또 멤버분들의 또 의견이 있으니까 셜록, 누난 너무 예뻐, Everybody 이 네 곡 중에서 다시 컴백을 해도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그 컴눈명 곡을 딱 한 곡만.
너무 어렵다. 나는 이거 고르 이게 고르기가 힘들어.
아닙니다. 해야 됩니다. 예? 해야만 해요, 민호 씨. 해야만 해요, 민호 씨.
조조까지 있는 거였어요?
조조하고 싶구나.
아니.
죄송하지만 조조는 탈락입니다. 예.
혹시 리얼이라는 곡은 없나요?
아, 자꾸 이 후보의 군 벗어나시는데
이게 남의 노래 하라 그러면 진짜 쉬운데 우리 노래니까 이게 안 된다.
우리 노래라 어려워.
예. 자, 다 하셨으면은 저한테 주시고요. 예.
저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질문.
네.
저희가 나중에 혹시 무대를 하게 될까요?
예.
몰랐어. 이걸로 우리 다시 컴백하잖아.
모르, 모르셨어요, 혼자?
아, 그렇구나.
그게 기획 의도야.
네, 온유 씨 집중해 주세요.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지금 공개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예, 첫, 첫 번째, 어, view를, 예, view를 적으셨는데 좌우 반전으로 적으셨네요.
와.
와.
야, view. 두 번째, 아, view, view.
와. 뭐야? 뭐야?
정말 다들 도라이 같네요. 도라이 같네요.
왜, 왜 이렇게 다들 꺾어가는 거야?
예.
쉽게 쉽게 가자.
그냥 안 하네, 그냥 안 해.
그냥 안 하네.
View가 두 표 나왔고요. 자, 다음은요. 아, 셜록. 어, 무언가 영어로 적으려다가 많은 흔적이 보이죠? 스펠링에 대한. <laughs>
난 저런 짓을 하지 않아요.
자, 셜록 한 표가 나왔고요. 다음 표는요. 아, view.
끝났네.
아, 이미 끝났고요. 하나만 더 펴보겠습니다. 어, 셜록.
오.
삼 대 이입니다.
그럼 view네.
그러네.
와, 근데 나는, 나도 근데 좀 고민하긴 했어요. 셜록이랑.
근데 컴눈명 재질은 view야.
그치. 또 그러네. 생각해보니까.
이천이십일 년 버전으로 만약에 이 View가 나온다 하면 어떤 식으로 나오면 좋을지 일단 저희가 또 의견을 받아봤거든요.
음.
일단 노래는 여러 버전이 있었으면 좋겠대요. 밴드 버전, 어쿠스틱 버전. 좀 더 청량한 트로피컬 사운드가 가미됐으면 좋겠다. 그리고 섹시미 넘치는 오묘한 느낌의 편곡으로 다시 와줬으면 좋겠다.
어, 저건 구미가 당, 어, 저건 구미가 당긴다. 오묘한 느낌. 그러니까 라이트한 팝 같은 느낌이 있어요. 지금 나이가 좀 들었으니까 조금 이렇게 톤 다운을 하는 거지. 약간.
저도 같은 생각이에요.
두 번째로 퍼포먼스를 보자면요. 예쁜 실제 해변가를 배경으로 직접 무대를 해보는 건 어떨까요? 한국 제주도 느낌의 청량 상큼한 컨셉으로.
음.
다음은요, 스타일링에 대한 예, 의견인데요. 이번엔 수트 쫙 빼입고 의상은 파스텔 컬러의 수트, 리치 리치한 캐주얼 수트 느낌. 아, 수트를 은근히 또 원하시는 분들이 많네요.
어, 수트가 지배적인데?
View는 무심함인데.
그냥 흰 티에 청바지, 흰 티에 청바지로 심플하게.
아, 근데 그거 괜찮다. 흰 티에 청바지.
Classic is the best죠. 저분의, 저분의 의견은 뭔지 태민이 바지에 open here 써있는 아, 그 바지만 아니면 좋겠어요.
나, 나 그런 적 있었어?
아니면 좋겠어요. 아니면 좋겠어요.
나 그런 적 있었어?
네.
아 뭐야? 나 몰랐네. 아 뭐야? 나 몰랐네.
여기 왜 있는 거야?
어 몰랐어.
태민 씨!
여기 왜 있는 거야?
어 몰랐어.
여기 왜 있는 거야?
몰랐, 몰랐어.
아니, 입으면서 보지 않으셨어요?
어 몰랐어.
전혀 아무것도 모른다는 표정으로.
어, 나 몰랐어요. 나 이거 오늘 알았어. 저거 형이 참여했다고요?
저거 내가 다 스타일링한 거잖아요.
진짜 나 저건 몰랐어.
너는 아무것도 몰라.
아무것도 모르고 정말 답답해, 답답해 죽겠네요.
진짜 모르겠어.
그러니까.
야, open here는 좀 세긴 하다 근데.
근데 저 바지만 아니면 된대요.
어이구야.
샤월이 많이 놀라셨나 봐요, 저거 보고. 저 옷만 아니면 된대요. 예.
<laughs> 정말.
어, 들어보니까, 예, 의견 들어보니까 좀 어떠세요? 예, 어떤 식으로 이천이십일 년 버전 나오면 좋을 것 같은지.
아, 근데 진짜 정말 디테일하고 저희가 생각하지 못한 부분을 좀 캐치하신 것 같아서.
저 바지만 아니면 되겠네. 아, 뭐야? 나 몰랐네.
자, 이렇게 컴눈명 우리 샤이니 뷰 열심히 토론을 나눠봤습니다.
네.
예.
다음 주 타자가 누군가요 혹시?
다음, 다음 타자는 놀라지 마십시오. 사랑이 뭐라고 그게 다 뭐라고
사랑이 뭐라고 그게 다 뭐라고
지켜진 맘마저도 소중하게 해요.
시간이
지나면 모든 게 잊혀진단다.
잊혀진단다. 아 근데 난 그것보다는 Wild가 더 좋은데.
그거 좋아.
점점 더 난 더 너에게 흠뻑 빠져들고 있어 나는.
점점 점점 더 너에게 흠뻑 빠져들고 있어 나는.
드라마도 너무 좋은데.
드라마 너무 좋죠.
잔인한 드라마 이미 시작된 드라마.
뚜뚜뚜뚜뚜뚜뚜. One way ticket ticket one way ticket one way.
One way ticket. 예. 뉴스.
헤어지자 뉴스 이제 와서 Oops.
이제 와서 우!
헤어지자 뉴스 이제 와서 oops.
이거 막 다들 기억하는 거 막.
여기서 멈춰.
<laughs>
야, 너는 아니 어떻게 이런 걸 다 기억하지?
보낼 때가 됐어. 근데 나인뮤지스 노래가
다 좋아.
맞아.
그쵸.
그때 제대로 응원 못했던 걸 후회하는 사람들이 많을 것 같아요.
모아서 다시 한번 연락을 드릴게요.
네.
네.
아, 너무 좋다.
오늘부터 숙제입니다. 다음 우리 이천이십일 년 버전 View는 뭘 하면 좋을지 Make You Dance 하고 있으세요.
어떻게 나올라나.
알겠죠?
알겠습니다.
Make you dance.
Never gonna let you down 하셔야죠.
Never gonna let you down, baby.
촬영을 끝마치면서 오늘 또 컴눈명 찍으셨던 소감 여쭈면서 끝내볼게요.
그 디테일함에 너무너무 놀랐어요. 불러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저희가 감사하죠. 예. 우리 태민 씨는 또 두 번째 촬영이시잖아요. 예.
네, 두 번째 너무 즐겁고, 근데 저 진짜 저희 기범이 형, 키 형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네네.
아!
아, 네네네.
내가 볼 때 진짜 저는 너무 딱 여기 형.
저의 기품에 맞는 프로그램을 드디어 찾았네요.
아, 샤이니는 우리, 우리 거야.
아,
어, 샤이니 우리나라 거야.
우리나라 거야, 네.
국산이야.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컴눈명 첫 번째 샤이니 다음에 꼭 다시 뵙는 걸로 하고요. 오늘 조심해서 돌아가 주세요.
네.
샤이니 다음에 또 봐요.
SHINee's back.
나 왔던 뉴스. 나 지금 좀 들떴는데 약간 이런 느낌이야.
순진한 취향 모르는 취향.
모르는 취향 빠져들어요. This is drama.
This is drama. 와!
어, 나 연습한 연습벌레. 뭔 소리니?